일단은 이거 달짜리부터 어떻게
음.
석고보드로 할 거면 나중에 물 쓰고 또 붙이면 되고 돼.
응. 아, 이런 것도 있구나.
그러면은 이거 그냥 이런 거 다 그냥 살릴까?
뭐 살릴 수 있는 건 살리면 좋지.
살리고 땡기면 되니까?
음. 보니까 뭐 얼마 안 됐어. 그치?
어느 정도 해줘야 저기가 낫지.
그치. 아, 좋아. 아, 대가리가 또 안 들어가네.
어이씨. 빼.
갈, 갈까?
빼.
와.
테스트. 불 들어오는 거지.
오케이. 아이씨. 눌렀어? 응. 어, 좋아, 좋아. 좋았어.
응?
그리고 그래서 이게 세 개짜리, 두 개짜리 외등. 그지? 세 개짜리, 그러니까 세 개짜리, 두 개짜리 외등.
뭐 맘대로 상관없어. 나중에 바꿔 끼면 돼.
그다음에 전등 스위치만 있는 거고 콘센트는 그냥 들어가는 거니까. 어. 오케이. 어디서 지우나?
그 얘들 지금 있는 건 죽일 거야? 콘센트 저거 죽일 거야?
어, 저기 줄 거야.
저거 죽일 거 요거 새로 딸 거지?
어, 저 필요 없어, 저기. 됐어. 오케이.
청색하고 청색 적색 줘.
청색.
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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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청색.
그냥 꽂으면 들어가는구나. 뺄 땐 어떻게 빼?
뭐 그냥 요거, 요거 눌러갖고 빼면 돼.
아, 그거 누르는 거구나. 어떡하나. 아빠니까, 씨. 오.
어, 그럼 오케이, 됐고.
콘센트들이야 다 들어오겠지.
전등, 콘센트, 콘센트, 콘센트 여기 빼놓고, 스위치, 안방, 복도, 주방, 인덕션 스위치 빼놨고, 옷방 스위치, 옷방 전등, 전등은 내가 하면 되고, 거실, 아, 스위치, 불 들어오는 거 확인, 콘센트 빼놨고, 인덕션 콘센트 빼놨고, 그리고 해놨고, 주방등, 오케이, 오케이, 좋았어. 그리고 여기 티비 콘센트 빼놨고, 보일러실 콘센트 빼놨고, 인터넷선 빼놨고. 아, <laughs> 좋았어. 오케이, 좋았어. 이거 힘들게.
와, 자도 되겠다. 아, 너무, 그러니까 너무 좋다.
원래 풀고 가고 하면 되잖아.
아, 이거 두 개 있잖아. 아, 왜 조금씩 안 맞냐? 아, 참.
으쌰. 이러니까는 이거 치고.
아,
근데 라인 나오면 이거 이걸 조금 보여주고 하면 해줘야지.
아, 아, 진작 좀 알려주지. 아, 계속 하고 있었네.
응? 이쪽을 따버려야지. 연결이지.
아, 진짜. 아, 너무하네. 혼자만 그렇게 하고 있었던 거 아니야? 아,
이쪽을, 이쪽을 이걸 따버려야지.
아, 잘 못하는데?
자.
자, 수도를 깔아볼까나. 그냥, 그냥 끼우면 돼. 안 빼고.
안녕하세요. 쉐쉐.
다 들어갔네.
배고파. 밥 먹으러 왔어.
그러니까 저 살구처럼
물 빠져나는데 안 파는 거지.
에? 어, 뱀 없지?
어우.
재밌지? 개구리도 만지고.
야, 여기 상추 심었네.
응.
갓도 심었고, 쑥갓도 있고, 뭐 다 있네.
응. 아, 밟아도 되는 거야?
어우.
어? 네?
나 저 출연했어요. 나 백만 유튜버.
막 엑스트라 이거 막, 막 춤추면서 가야지 막 이러면서.
그렇지. 백만 유튜버.
그래도 그냥 지나가면 안 되지 이런 것도 나와서 또.
뭐, 이거,
가장 많이 하는 거 고민. 이렇게 하자, 고민.
백 밀리미터까지 들어가잖아. 이십 들어가잖아. 다 들어갔잖아.
어떻게 해야 되나?
고민.
응?
안 들어가야 되지.
오늘 여기서 자야 돼, 지금.
어 그래.
집이 좁아.
여기.
그래. 차에서 자면 돼.
여기 있네, 이거. 음.
여기, 여기 몰탈 치는 거야?
어.
방송이야, 방송. 야, 내일 시멘트 날래. 내일 일어나서 여기 사진 시멘트 밖에서.
이거 이제 원래 올려 올리면
집에 가야지.
앞하면
좌절 아니야, 그건 좌절?
난 거의
아니야, 항상 고민할 때 이렇게 앉아서.
잘 안 봐서 난 잘 몰라.
음, 고민하지, 이렇게.
응.
아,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해서, 이렇게.
그래 밥 먹으러 가자. 배고파.
아. 봐봐, 봐, 이렇게, 이렇게 하잖아. 나는 레미탈 올 줄 알았어.
나,
이렇게 난 비벼서 할 줄 난.
레미탈은 비싸지. 여기 얼마나 들어가는데? 지금 모래가 지금 이 톤도 모자랄까봐 지금 그러는데. 레미탈이 더 싸던데.
저 물이 부족할 것 같은데.
아, 라면?
음.
어.
젓가락 있나 라면?
안 가져왔어? 젓가락 없지?
야, 나무 꺾어서 하면 돼. 야, 각 나왔다. 유튜브 각 나왔다.
음.
형들의 실수 <laughs> 해갖고, 야, 나무 꺾어서.
순간.
젓가락이 없어?
아, 김밥에 싸줬겠지?
아, 김밥에 있다.
와 역시 아줌마 센스.
그래.
음.
야, 큰일 날 뻔했다.
어.
생각도 못했다 진짜. 와.
아, 라면은.
아, 라면 어제 사왔지?
어. 아, 맞네.
아, 아.
어쨌든 살 때 젓가락 안 챙긴다.
집에서 먹으려고 했으니까, 이걸.
야, 젓가락 하나 더 줬네.
아.
한 사람은 비비고, 한 사람은 깔고, 한 사람은 비비고, 한 사람은 옆에서 시멘트 넣어주고, 나는 모래 퍼다 날라고, 한 사람은 아, 그, 아, 세 있어 그거 해.
삽으로 비벼야 돼요? 뭐 있어요?
아니지.
안 해봤구나.
저 믹서기 가져. 어, 이거 안 해봤지.
저 안 해봤어.
아, 그럼 시켜야겠다, 많이.
어.
시켜야겠다. 아, <laughs> 몰라.
어디서 오셨어요?
<laughs> 저기 인력소 얘 전화해 다시.
광주에서 알바를, 광주에서 오면서, 어?
아, 경력자 보내라니까 초보자 보내가지고.
오! 오! 대박, 한 군데도 안 터졌는데? 어, 형님 대박인데?
저는 있고.
어, 한 군데도 안 터졌어. <laughs>
아이고.
아니, 나는 저번에 할 때 세 번이나 터져가지고.
초보자하고 달라. 야. 나가 있다가. 아직, 아직, 아직. 자, 백만 유튜버 갑니다.
자, 전선 믹서기 준비하고.
자, 믹서기.
자, 모래 누가 볼 거야?
그래, 시멘트. 시멘트 올립니다.
물론, 이런 것까지 들어갈 수는 없고.
자, 시멘트 좀 가져오고.
응.
맞았어?
응.
어, 자세 나오네.
그럼요.
<laughs> 에?
아, 대학교 때 이런 거 해봤거든.
야,
방학 때.
어, 박자 잘 맞춰야 돼.
대기, 대기.
대기. 그냥 뒤로 딱 누르고.
모래 세 개, 세 개잖아.
오케이. 오늘 놀면 일당 없어.
다시 나오는 거?
아, 갑자기 오래간만에 한다. 강 나와?
어, 좋아.
아니.
그 마무리할 때 바닥 이것저것 다 넣어놓고 빈 공간 메꿔야지 이걸로 해.
손가락 안 돼. 어, 확실한 사람 알아. 어, 괜찮아, 괜찮아.
액션! 자자자자자자! 어여가지고
모래 한 번 더.
모래 한 번 더.
라이. 이런 흔드는 것도 좀
아, 이게
응.
찍고.
집에 가서 테스트할 것 같아.
자,
자, 자, 하나, 둘, 셋!
네. 오케이.
시멘트 그게 마지막이야?
아니야, 아직 다섯 개 있어. 잘 된 건가? 따뜻하기만 하면 되지. 아이, 고시 진짜. 아, 참. 차가 와서 안 들어올 줄 알았더니 그걸 밟고 절로 나갔네. 아이씨. 하나.
오, 썩은 게 아니구나. 원래 그렇구나. 그럼 이해돼.